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개표율 50%, 거짓신 출마당 득표율은, 네, 비례대표 정당 지금 개표율이 50%가 넘었습니다. 네, 50%가 넘었는데요. 네, 여기 보게 되면은 22대 국회의원 선거, 그래가지고 지금 전국 개표율 22시 43분 기준으로 해가지고 50.10%, 네, 이렇게 넘은 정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거짓 신인이 출마한 그 당의 득표율, 네, 이 득표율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자의 이름만 얘기해도, 또 이자의 이름을 이렇게 보여주기만 해도 이게 신고가 되면 유튜브가 채널을 삭제하고 있어요. 이자가 이제 신고를 하는 거예요. 뭐 성명권이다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제가 이 정당도 아주 조심스러워서 이거 정당 이름 안 보여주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요 보이겠습니다. 요 득표율을 보겠습니다. 네, 전체를 안 보이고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네, 근거를 남겨야 되니까. 네, 녹색정의당이 1.87이 나오고 있는 정황이고 3%가 넘어야지 한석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교주가 출마한 땡땡 이 혁명당 0.25%가 나오고 있습니다. 0.25. 네, 0.25. 뭐 지난 이 총선이나 지난 대선 때보다 훨씬 지금 낮은 그러한 정황이에요. 0.25%, 네, 0.25%가 지금 나오고 있는 정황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0.25%. 네, 아주 심각한 그러한 정황이죠. 전에 보게 되면은, 0. 그래도 83%까지 이렇게 나왔어요. 대선 때 보면은. 네, 0.83이 나왔었는데, 지금 이런 정황에서 0.25만 나왔다? 이건 굉장히 많은 민심이 돌아섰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뭐 지난 총선하고 지난 대선만 이렇게 우리가 비교를 해봐도 어느 정도는 알 텐데요. 네, 그래서 지난 대선하고 총선 때 이렇게 보게 되면은, 네, 이자가 여기 보게 되면은 0.71, 네, 0.71이 나왔어요. 지난 총선 때 0.71, 네, 20만 657표가 나왔는데, 지금 0.25가 나오고 있는 50% 정도 개표가 됐는데, 뭐 큰 차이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대선 때는 0.83이 나왔어요. 0.83. 이때가 굉장히 많이 나온 그러한 상황이죠. 네, 0.83이 나왔는데, 근데 지금 현재 0.25다 그러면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돌아선 그러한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자가 뭐 대선 끝나고 나서도 정치인으로서의 노력은 안 하고 계속해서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뭐 처녀 몸에서 나왔다, 그러면서 본인을 신격화하는데 주력했죠. 네, 개표율 50%, 네, 거짓신 출마당이 득표율은 현재 0.25다. 네, 이거 조금 더 진행이 돼보면은 결과가 금방 나올 텐데요. 그다지 큰 득표는 있지 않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정황입니다.